시죠? 리더님들 오늘 좀 이거 메모하면서 좀 들어볼게요. 메모하면서. 자, 유사나 일의 맥락 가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하는 건 네트워크 마케팅이고요. 제가 항상 요즘 꽂혀있는 단어 이 두 개예요. 두 개. 이 두 개를 우리가 앞으로 계속 명심하면서 가겠습니다. 공유와 연결, 이 네트워크의 키워드고요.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은 물론 일은 심플하지만 이게 특별한 이유는 뭐냐면 권리소득을 벌 수 있기 때문이에요. 평범한 내가 큰 자본금 없이 권리소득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아, 이걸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게 왜 가능하냐? 복제와 배수 그리고 누적이라는 이러한 원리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이 복제를 한번 봅시다. 복제라는 거는 계속 똑같은 걸 반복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일관적이어야 되겠죠. 그리고 순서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계속 반복되고 지속이 돼야 되겠죠. 내가 복제를 해야 돼요. 내가 이 일을 하면서는 복제라는 걸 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 일이 수익으로 연결이 됩니다. 성공 매뉴얼이 있어요. 네트워크의 성공 매뉴얼. 따라해라. 이대로 해라 라고 하는 매뉴얼. 그게 바로 성공의 8단계입니다. 자, 하나씩 한번 알아볼게요. 성공의 8단계는 8가지의 단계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고 그거를 그대로 단계별로 따라해라 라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는 뭐예요? 꿈과 목표 설정입니다. 1번이 꿈과 목표 설정이에요. 왜 꿈이 1단계로 왔냐? 저는 이거에 대해서 처음에 너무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아이, 그냥 하는 거지. 뭐 그게 1단계가 꿈이야. 왜 그냥 돈 벌고 사람이 좋고 그냥 그러니까 시작을 했지. 왜 1단계가 꿈과 목표 설정이냐라고 했는데 제가 이거를 이 비즈니스를 진행하면서 생각을 해보니 이게 다른 직업하고는 너무 다른 거예요. 비즈니스 오너에 들어가잖아요. 4사분면에. 그러니까는 자영업이나 뭐 직장인이나 이런 우리가 직업군에 들어가 있다면 우리가 일단은 취직을 하고 회사를 다니면 월급이 나와요. 내가 거기서 일을 못하던 열심히 하던 어쨌든 월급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비즈니스 오너는 다 나한테 달려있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시스템에 나와서 시간을 쓴다고 해서 돈이 나오잖아요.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그럼 결국에는 나라는 사람을 딱 잡고 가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이게 흔들려져 버리면 이 일에서 중간에 계속 픽픽픽 쓰러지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sign up한 그 이유겠죠. Why에 해당되는 거. 그래서 리더님들이 스스로 비즈니스 오너, 주인공이 나 자신인 그런 스토리를 앞으로 이 일을 하면서 만들어 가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자, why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저도 그러고 다녔던 사람이에요. 난 뭐 특별한 why가 없는데. 근데 분명 있어요. 아무 이유 없이 sign up하지 않았거든요.
아무 이유 없이 BC 가입하지 않았어요. 분명히 있습니다. 이유 없이 이 자리, 이 용인 홈미팅, 이 시스템에 나와 있지 않아요. 저는 Why가 없어요 라고 한다면 너무 간단해요. 그냥 PC 전환하시면 돼요. 그냥 소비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분명한 why가 있습니다. 그게 아주 작은 이유일 수도 있고 누군가는 거대한 이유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흔들리는 이유가 뭐냐면 why 꿈이라고 하면 다 거창한 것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sign up을 하는 순간에 나도 그러면 약간의 오지랖으로 추가 수입을 벌어볼까라고 생각을 했다면 그게 그 순간에 why죠. 어머 대박, 나 이걸로 인생 역전시킬래 라고 생각하신 분도 그분한테는 그게 why죠. 그러니까 내가 sign up한 순간에 그 마음을 우리가 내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이유가 있거든요. 분명히 이유가 있는데 그거를 없다라고 우기시는 분들이 계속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PC 전환하면 돼요. <laughs> PC 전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거창한 이유만이 진짜가 아니고 기꺼이 앞으로 아주 작은 이유에서 시작할 수도 있지만 그것을 이 유사나라는 커뮤니티 안에서 이 젤리라는 문화 속에서 기꺼이 나와 대화를 지속하면서 좀 더 내가 어떤 이 속마음에 뭐가 있는지 대화를 지속해 나갈 것인가, 이런 것들, 이런 태도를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그것을 기꺼이 스폰서, 파트너, 그리고 형제 라인들과 소통할 것인가. 그래서 내가 왜 sign up을 했는지, 나는 why 없어요. 이 말이 젤리에서는 최소한 나오지 않는 걸로, 그쵸? 거창하지 않아도 된다. 자, 그 다음에 목표 설정이 들어가잖아요. 목표 설정이 왜 중요하냐. 마찬가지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회사처럼 내가 그냥 출퇴근을 하면서 월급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비즈니스 오너라는 사사분면에 들어가고 있고요. 그 말은 뭐냐면 이 우리 3BC 있잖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온라인상의 가게 내 사업체예요. 근데 내가 원하던 원치 않던, 내가 알던 알지 못하던 무한대의 소득을 벌 수 있는 사업체고 심지어 24개국으로 뻗쳐나갈 수 있는 유통망을 내가 갖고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쉽게 생각해 보면 오너들이 매출 목표나 연간 목표가 없이 일을 하나라고 생각을 해보면 간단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유란 스폰서님이 지난번에 김포 연합 홈미팅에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여기에서 목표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그 항해를 하느냐 표류를 하느냐의 그 차이인 것 같아요. 표점이 있다면 내가 그걸 가지고 어떤 중간에 픽픽 쓰러질 수는 있지만 방향성을 잃지 않고 항해를 하겠지만 목표가 없으면 이리저리 떠들면 표류를 하겠죠. 그러다가 그냥 우연히 얻어 걸리는 <laughs> 그런 거를 찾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뭐야 이거 대박인데 그럼 스폰서가 날 키워주겠지? 이거 절대 아니라는 거. 그쵸? 왜냐면 이 일은 나의 사업체고 내가 비즈니스 오너니까. 사업가와 사업가의 협업이라는 생각을 꼭 해주시고요. 이 사업가 오너라는 사람들은 그쵸? 어떤 목표를 갖고 일을 진행을 할 거라는 거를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비즈니스 오너에 들어가는 일이라는 거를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젤리 리더님들은 내 목표는 내가 정한다 이 마음을 갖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결국은 이게 얼마를 벌 것인가가 아니라 물론 그렇게 연결이 되지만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그거랑 연결이 돼요. 이거에 관해서는 제가 예전에 김포 연합 홈미팅에서 강의를 했고 유튜브에도 남겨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결단이에요. 결단. 자, 결단은 뭐냐면 이제 자, 유사나 라이프스타일로 건강해지겠다. 유사나로 100% 브랜드 체인지를 하겠다. 유사나를 도구로 한번 수익을 창출하겠다. 이런 마음을 먹으신 후에는 시간을 쓰겠다라는 결단을 하시는 거예요. 시간을 쓰지 않고는 이게 결코 수입으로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go-getter라는 거를 앞으로 하실 텐데 이제 회사에 가면 나한테 주어진 업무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저는 영어 선생님으로서 제가 하는 역할들이 있고 유사나 사업가로서 해야 되는 일일 업무 같은 게 이 go-getter예요. Go-getter는 이제 다이어리 받으셨잖아요. 다이어리에 나와 있는 그 ten core, 매일매일의 ten core가 우리가 매일매일 유사나 일을 하면서 해야 되는 그런 루틴이 되는 거예요. 이거를 기꺼이 하겠다는 결단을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배우겠다. 다 유린이라는 표현 많이 쓰잖아요. 우리 유사나 처음이고 이 생애 처음이고 네트워크. 그리고 되게 희한한 게 유사나는 네트워크가 처음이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 아예 처음 네트워크를 유사나로 시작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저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 모르는 영역을 내가 한번 배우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시스템, 마련이 된 시스템을 리더님들 걸로 충분히 활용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내 삶에 내가 주인이 되겠다. 비즈니스 오너가 되겠다. 권리소득을 만들어내겠다. 그런데 그 권리소득을 유사나로 만들겠다라는 이런 결단을 하시는 거예요. 아, 그냥 한번 해봐야지 이게 아니라 저는 이 결단이 계약이라고 생각해요. 계약. 이렇게 사인, 이렇게 서류로 하는 거는 아니지만 굉장히 건강한, 강제성이 없는 건강한 나와의 약속이자 우리 오너와 오너의 만남이라고 했잖아요. 서로 간의 약속. 약속을 넘어서서 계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주 건강한 계약. 그러면 이 계약 관계, 이 결단을 갖고 스폰서 파트너들은 같이 오케이, 가봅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이 명단 작성이에요. 저는 처음에 이 명단 작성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네트워크를 하기로 했다면 네트워크 자체가 공유와 연결을 하는 일이고, 그럼 이거를 누구랑 공유를 할 것인가? 누구랑 연결할 것인가? 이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 누구라는 자체가 사람이란 말이죠. 그럼 사람이라면 누구에게 연결할 것인가라는 고민 자체가 명단 작성인 거예요.
무엇을 연결해 줄 것인가? 이 고민이 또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주변에 뭔가 막 잘 살았으면 좋겠는 사람들을 막 찾는 거예요. 아니면 내가 도와주고 싶은 사람들을 막 찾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그리고 뭔가 불우이웃 같은 분들을 막 찾아요. 근데 아니에요. 자, 이 밑에 제가 list up한 이 모든 분들을 연결할 수 있어요. 저희가. 건강에 관심이 있는 분들, 그쵸? 유사나는 건강하면 뭐 말이 뭐예요, 그쵸? 두말하면 잔소리지. 그리고 자아실현 욕구가 있으신 분들, 지금보다 조금 더 나은 삶, 혹은 나는 지금도 뭔가 물질적으로는 잘 살고 있지만 나를 조금 더 확장하고 싶으신 분들이 분명 있어요, 요즘에. 그리고 어떤 환경에 관심 있으신 분들, 환경 있죠. 뭐 플라스틱이나 이런 거 덜 쓰고 이런. 왜냐면 유사나라는 회사가 이런 부분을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런 어떤, 그쵸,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기업 문화와 그분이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삶의 균형이 중요하신 분들, 이런 밸런스, 리더십을 막 발휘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고, 자유가 테마이신 분들, 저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 그쵸? 여기 있는 것들을 리더님들 한번 쭉 보세요. 이런 모든 분들을 제가 연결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연결이라는 거는 비즈니스 오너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내 주변에 여러 명을 두고 있어요. 비즈니스 오너들은. 나랑 다른 분들, 나보다 더 잘난 분들, 내가 없는 걸 가지고 있는 분들. 근데 가끔 내가 건강에 꽂혔으니까 건강에 관심 있는 사람만 찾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연결될 수가 없어요. 확장이 될 수가 없어요. 무조건 확장이 돼야 되거든요, 네트워크는. 그리고 내가 돈에 관심이 없다고, 이 돈에 관심이 없고 뭔가 좋은 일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만 찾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좋은 일을 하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이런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시고 리더님들이 적극적으로 연결해 주시고 명단을 떠올려 보세요. 자, 그래서 내 그릇에서 내 잣대로 판단하지 말자. 나는 연결자다. 그렇죠? 그리고 비즈니스 오너 그 모델의 특징이 뭐다? 뭐라 그랬어요? 비즈니스 오너는 주변에 많은 사람들을 두고 있다. 그렇죠? 저는 저보다 더 똑똑한 분들도 제 주변 파트너로서 많고, 저보다 영양제를 더 좋아하는 유미 리더님, 정홍 리더님 다 있고, 저보다 상식적인 부분이 훨씬 더 많은 현주 리더님도 있고, 다 이렇게 우리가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자, 그다음에 초청과 만남. 자, 이렇게 명단을 작성했으면 만나서 초청을 해야죠. 초청과 만남. 저는 이 초청이라는 단어의 리더님들이 조금 의미 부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초청이 이렇게 손을 내민다라는 소리더라고요. 내가 손을 내밀어야 돼요, 리더님들. 그러면 어떻게 초청할 것인가? 어떻게 초청할 것인가? 어떻게 손 내밀 것인가? 막 톡으로 막 되게 막 비참하게 막 이상하게 막 주저리주저리 얘기해서 까이는 분들 많으시죠. 그리고 스폰서님 저 까였어요. 막 이런 분들 너무 많단 말이에요.
연애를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이거 진짜 고민을 많이, 연애를 생각하면 되더라고요. 어떻게 대시할 것인가. 내가 어떻게 대시받았을 때 내가 기분이 좋은가. 약간 우리가 연애 고수가 돼야 돼요. 그쵸? 완전 연애랑 비슷해요. 그리고 관계를 맺는 거기 때문에 연애랑 비슷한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초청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유사나와 이렇게 연결해주고 싶은 이 소중한 분, 연애 상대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고 어떻게 초청을 할 건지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어떻게 대시할 건지 정답은 없지만 물론 뭐 데이터적인 통계적인 건 있는데 요거 스폰서님들이랑 한번 상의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 만남은 아무래도 요즘은 뭐 물론 다양한 방법론은 가능하죠. 톡으로도 할 수 있고 줌으로도 할 수 있고, 저는 실제로 이렇게 줌으로 sign up 하신 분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현장의 힘을 진짜 무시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 눈빛으로 전해지는 그 진심이 엄청난 힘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어떤 단어를 쓸 때 그 단어에 내 감정이 들어가는 단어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보이지 않는 그 여러 가지 비언어적인 부분들이 만남에서는 이렇게 찌리릭 통하기 때문에 이 만남의 이 중요성은 간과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물론 지금 세상이 변하고 있잖아요. 이 다양한 방법론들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명심합시다. 자, 이제 초청했으면 뭐 해야 돼요? 설명을 해줘야지. 사업 설명. Show the plan이라고 하거든요. STP. 이 유사나가 어떤 회사고 어떻게 돈을 벌 수 있고 알려줘야 된단 말이야. 설명해줘야 돼요. 그런데 이것도 리더님들 어떤 마음가짐으로 해야 돼요? 자, 비즈니스 오너라는 걸 잊지 마세요. 동업자 찾는 과정이에요. 그쵸? 그러면 내가 동업자를 찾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유사나와 잘 연결될 사람을 찾아야 돼요. 뭔가 내가 진짜 주저리 주저리 떠들고 어떡해요, 저 너무 비참해 이런 게 아니라 정말로 딱 그 사업자 대 사업자로 이렇게 리더님들이 주도성을 갖고 멋지게 사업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사나를 잘 전달해 주시면 돼요. 자, 하지만 모든 사람이 다르잖아요. 모든 사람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머리가 이해가 돼야지 움직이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머리로서 논리적으로 이게 맞네? 오케이, 나 그럼 해볼게 이런 분들이 있고, 논리는 아무 소용이 없어. 아무 소용이 없고 그냥 나의 어떤 한마디, 뭐 나의 어떤 눈물일 수도 있고 웃음일 수도 있고 그냥 그게 그분 마음을 움직인 거예요. 그러면 오케이, 저 해볼게 이런 분들이 또 있어요. 아니면은 오케이, 유사나? 뭔지는 모르겠지만 내 인생에 이게 들어왔어? 나 그럼 해볼래 <laughs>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다라는 거를 꼭 기억하시고 적절한 사업 사명을 선택해 주세요. 어떤 경우에는 내가 막 이만큼 막 아까 희승 리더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다 준비를 해 갔는데 하나도 보상을 못 풀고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냥 3시간 주구장창 얘기를 하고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진심의 힘이죠. 진심의 힘. 근데 가끔 잘하고 온 것 같아. 이분도 할 것 같아. 근데 안 된 거예요. 그럼 막 자책한다? 엄청 자책하죠. 근데 리더님 내가 분명히 얘기할게요. 절대 자책하지 마. 왜냐면 할 사람은 해요. 내가 똥으로 사업 설명을 해도 할 사람은 해요. 이 진리예요. 정말로 진짜 내가 진짜 막 진짜 막 헛소리하고 망치고 와도 할 사람은 한다. 그러니까 너무 나의 역할이 절대적이다라고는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유사나와 만날 사람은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업 설명했으면 이제 사업이 끝인 거 아니에요. 후속해야 돼요. 사업 설명하면은 이 세 가지 우리 옵션만 나온다는 거 알죠? Yes, no, maybe. 해볼게. 아이, 난 아니야. 아, 아직은 이 세 가지가 다 이 사업의 부분이라는 거 꼭 명심하세요. Yes가 가능성이 제일 낮아요. 그런데 yes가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이 사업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저도 그랬고 지금도 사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는 우리가 머리로 계속 설득해야 돼요. 절대 yes만 나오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가 다 나와요. 그러니까는 저는 사업 설명할 때 아예 no를 받는다는 생각을 하고 나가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면은 오히려 더 되게 제가 자신감이 생기고 더 저를 더 많이 보여줄 수 있고 그런 힘이 생기더라고요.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yes를 받기 위해서 사업 설명을 나가는 게 아니라 yes, no, maybe에 따른 후속을 할 준비만 하시면 돼요. yes라고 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사업할래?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그럼 그걸로 끝인 경우들 너무 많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나처럼 할 수 있게 빠르게 도와드려야 돼요. 그러려면 꿈이 이분의 목표가 뭔지, 유사나로 뭘 원하는지 대화하셔야 되고, 알맞는 시스템에 안내해 주셔야 되고, 계속해서 밀착해서 소통하셔야 되고, no라고 나왔으면 어떻게 해요? 오케이, 인정하고 존중해 주시면 되죠. 하지만 나는 계속 할 거니, 저는 항상 이런 얘기해요. 언젠가 plan B가 필요하거나 영양제가 필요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바로 제품으로만 갈 수 있죠. 사업은 아니지만 제품으로 갈 수 있잖아요. Maybe면 어때요? 그럼 이분과 계속 관계십을 하면서 계속 build up을 하면서 이분한테 또 yes가 나오기도 하고 다시 한번 쇼더 플랜을 하는 거죠. 이게 진짜예요. No하고 maybe를 계속 받으셔야지 여기에서 계속 확장이 돼요. 아셨죠? 꼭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는 yes를 해서 나의 파트너가 되신 분들하고는 상담을 계속해서 해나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일은 결국에는 사람과 하는 일이고 결국에는 그분은 나와 비즈니스 파트너, 동업자란 말이에요. 동업자랑 소통하셔야 되는데, 자, 리더님들 상담 누구랑 하세요? 형제 라인하고 하세요? 안 돼, 안 돼. 문화가 있어요. 서로에 대한 이 네트워크의 문화가 있거든요. 형제 라인하고는 서로 그냥 으쌰으쌰만 해주고 나의 속 깊은 고민과 그런 문제들은 스폰서랑 상담을 하는데 어떤 스폰서랑 상담을 해야 되냐면 시스템 안에 있는 젤리 시스템을 타고 있는 스폰서와 무조건 상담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시스템을 타는 스폰서는 경험치가 많고 리더님들을 바른 곳으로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담은요. 물론 이거는 100% 해당이 되는 건 아니지만 이게 이제 문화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파트너가 보통 요청을 해요. 왜냐면 스폰서가 물론 이렇게 감은 느낄, 낌새는 알아챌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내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 사람마다 성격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파트너가 먼저 요청하지 않으면 스폰서가 그걸 다 헤아려 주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파트너가 적극적으로 스폰서한테 상담을 요청하는 이 문화를 만들어 주시면 우리가 조금 더 건강한 이런 커뮤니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것들, 아무래도 이 유사나라는 커뮤니티가 정말로 타 네트워크를 제가 들었을 때 훨씬 더 건강하고 긍정적이고 너무너무 따뜻한 분들인 거는 100% 맞아요. 하지만 이 우리가 사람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음양이 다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안에서 분명히 질투도 있고 좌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건강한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형제 라인하고는 부정적인 거는 나눔하지 마시고요. 스폰서한테 징징대는 것도 막 이렇게 나에 대해서 넋두리 하는 것도 스폰서한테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가끔은 이제 스폰서랑 보다 형제 라인이 막 나에 대해서 공감해 줄 것 같고 막 그래서 형제 라인을 막 찾는 경우도 있거든요. 소통이 없는 라인은 절대 성장이 안 돼요. 그래서 이 소통이 어려운 분들 많죠. 저도 어렵거든요. 저도 어렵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유사나를 하면서는 이 마인드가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는 거죠. 그거를 이제 나에 대한 이해 정도로만 우리가 가져가고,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지만 난 이것도 할 수 있고, 나는 마음만 먹으면은 소통도 잘할 수 있고 노력해서 이것도 할 수 있어. 이렇게 조금 더 확장된 마음으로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원래 이래서 이걸 안 할 거야 하면은 네트워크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제가 <laughs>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PC로 그냥 남으시면 돼요.
저도 이거 하기 싫어 하면 저 그냥 PC로 남으면 되죠. 그렇죠? 그래서 기꺼이 이 성공 매뉴얼을 따를 것인가, 이거 우리 스스로한테 계속 질문 던지면서 오케이, 할 수 있어, 이런 마음으로 전환하는 자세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1단계부터 이 7단계까지를 계속 반복, 나도 반복하고 파트너도 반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 있죠? 이게 복제예요. 이렇게 된다라면은 같은 거를 계속 하고 있는 이 비즈니스 오너들과의 협업이 제대로 되는 거예요. 나만 하고 있고 파트너는 이걸 하고 있지 않아요. 그럼 이거는 진정한 협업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느 선까지는 먼저 경험한 스폰서가 가이드를 해주겠지만, 가이드를 하고 티칭을 하겠지만은 리더님들도 아, 결국에는 내가 하는 게 이 과정이구나라는 것을 인지하시고 이렇게 이 일에 대한 감을 빠르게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파트너도 나와 같은 것을 하고 있는 파트너인지 이렇게 점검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권리소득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나는 이대로 하고 있는가 한번 점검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거를 가르칠 수 있는 파트너가 몇 명이 되는지 이렇게 점검하는 것도 내 비즈니스를 점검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그쵸? 이 일의 맥락이에요. 이거를 지속하시면 되고요.